자, 만일에 여러분이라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까요? 배신했는데, 손해를 막대하게 끼쳤는데 대답이 쉽지 않죠. 그러니까 오늘 이 빌레몬서가 이론이 아니라는 거예요. 삶의 실제라는 거예요. 이건 정확한 삶의 문제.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려면, 특별히 나에게 해를 끼친 그리고 힘들게 한 사람을 용서하려면 그 시대 상황의 어떤 법이나 사회적 통념을 뛰어넘어야 그게 가능하죠. 아이고, 그렇게 쉽게 대해주면, 쉽게 용서하면 날 만만하게 봅니다. 그런 어떤 생각의 염려까지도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. 법과 통념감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야 용서할 줄 아는 용서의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.
아멘.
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생각나는 여러분의 오네시모가 떠올라지죠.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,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, 용서가 참 잘 안 되는 나의 오네시모가 누구세요? 근데 빌레몬은 이 진짜 엄청난 일을 해내는 거예요, 실제로. 자, 그러면 오네시모만 새 사람이 됐는가? 아니요. 빌레몬도 진짜 새 사람이 된 거죠. 어떻게 해요? 용서할 줄 아는 새 사람, 용서의 새 사람이 된 거죠.